삼 다시 이 기계요소 보전 어, 두 번째 그 핵심 이론 다섯 번째 이론이 되겠습니다. 축의 고장 방지죠. 어, 이 부분은 별 다섯 개를 칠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입니다. 굉장히 중요하니까 예, 잘 공부를 좀 해놔야 되겠습니다. 음, 축의 고장 원인과 대책, 예, 요거 시험에 너무나 잘 나오죠. 자, 조립이나 정비가 불량한 것은 원인이 뭘까요? 예, 첫 번째, 풀리나 기어, 베어링 등 끼워 맞춤 불량이다 이거죠. 예, 그 다음 두 번째, 관련 부품 맞춤 불량이 되고, 축의 힘, 예, 그 다음에 급유 불량, 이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요 네 개 꼭 알아놓고, 그 옆에 보면 세부적인 그 주요 원인들이죠. 그렇게 기술이 되어 있습니다. 자, 조립 및 정비 불량은 풀리, 기어, 베어링, 끼워 맞춤 불량이다. 관련 부품 맞춤 불량이다. 축이 휘었다, 휘었. 그 다음에 급유가 불량이다 하는 거고요. 설계 불량은 어, 재질이 불량, 어, 치수 강도 부족, 형상 구조 불량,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 거 시험에 너무나 많이 나왔, 잘 나왔죠. 예. 어, 쉽게 이야기해서 급유 불량은 또 기어 마모 및 소음이 발생이 되고 베어링 부위가 발열이 된다든지 이런 주요 원인들도 좀 알아놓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 다음 그 축의 고장 방지, 예. 어, 요것도 한번 나온 적이 있으니까 정확한 끼워 맞춤 공차를 설정해야 되고, 강한 끼워 맞춤에서 조립 분해 예, 있고요. 정기적인 점검 및 정비가 필요하다는 거, 고장 방지를 위해서는 이런 걸 꼭 해줘야 되고, 또 오일 인젝션에 대해서 물어보는 게 나왔죠. 높은 유압을 이용해서 베어링 내륜을 빼내는 것이 오일 인젝션이다. 그리고 실기 동영상에서도 자주 출제되는 거니까 어떻게 생겼는가, 어, 요 뒷면에 부록에 보면 있어요. 사진을 가지고 참고해 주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축과 보수의 수리법에서, 아, 요것도 너무나 시험에 잘 나오죠. 예. 아무튼 요 단어는 별 다섯 개입니다. 끼워 맞춤부의 어, 보수의 수리법, 예, 보수 내경을 깎아내고 어, 부시를 끼우는 거다 하는 거죠. 그 다음 축 끼워 맞춤부의 수리법에서 어, 보수 내경과의 관계를 고려하여 그 수리 방법을 결정해야 된다. 수리의 강도나 신뢰성, 비용, 시간 이런 것들을 고려해 줘야 된다 하는 거죠.
어, 열박음은 나중에 나옵니다. 참고해 주면 되겠고요. 어, 그 다음 축의 수리, 구부러진 축을 수리하는 방법. 아, 시간 관계상 빨리 나간다고 책을 그냥 안 읽어보고 지나가면 안 됩니다. 꼭 읽어보면서 차근차근 한번 동영상 강의를 듣고 다시 한번 책을 숙지해 주기 바랍니다. 자, 축의 구부러짐, 요거는 어, 시험에도 또 잘 나오는 거죠. 예, 동영상도 있습니다. 자, 축의 현장 수리, 예, 휘어졌다 해서 다 수리, 현장에서 수리할 수 있는 거는 예, 기준이 오백 알피엠 이하이면서 베어링 간격이 긴 축 같은 경우고, 경화 중일 때, 예, 축 흔들림으로 진동이나 베어링 발열부 열이 생긴다는 거죠. 예, 그 다음에 pulley sprocket에서 소리가 들린다든지 이럴 때는 현장에서 간단하게 수리를 할 수 있습니다. 어, 축 구부러짐 수리 방법에는 어, V블록 두 개 위에 긴 축을 올려놓는 거죠. 그죠? 놓고 짐크로로 어, 힘을 가해서 수정을 하는데, 어, 수정할 수 있는 범위는 영 점 일에서 영 점 이 밀리미터 정도, 정도가 되겠습니다. 짐크로 요거 시험에 너무나 잘 나오죠. 아마 요거는 뭐 한번 준비해 보신 분들은 어, 알 수 있을 거예요. 짐크로는 어, 이렇게 생겼어요. 그냥 한번 보면 되죠. 여기 있죠. 이 기출 문제에서 어, 이백십구 페이지, 예, 기출 문제 구 번을 보면은 나옵니다. 이백십구 페이지에 이렇게 해서 긴 축을 어, 휘어진 부분에다가 가운데 놓고 그 기울어진 만큼 이리 조여서 돌려서 수정하는 거죠. 그 다음에 앞부분에 나온 그 screw extractor라고 있죠. 부러진 볼트를 빼내는 그 기구 물어보는 거 있죠. 예, screw extractor 예, 모양이 이렇게 생겼다 이거죠. 예, 이렇게 그림도 좀 참고를 해주길 바래요. 자, 그 다음 예, 핵심 예제는 여러분들 한번 풀어보면서 어, 공부를 좀 하고, 다음 페이지 축 이음의 종류. 자, 우리가 축에 대한 거는 요, 요거는 뭐 설비하고는 관계없는 기본적인 기계과 과목들 내용들이죠. 자, 한번 여기서도 어, 잘 나오죠. 축, 예, 잘 나오니까 기본적인 사항들도 꼭 참고를 좀 해줘야 되겠다. 자, 축 이음이 뭐죠? 축, 예, 두 개의 회전축을 연결하는 장치를 예, 축 이음이랍니다. 그래서 이 종류가 커플링과 예, 클러치가 있죠. 커플링과 클러치. 그러면 이 커플링은 어떻습니까? 이 운전 중에 두 축, 이 축이 연결되어 있는 상태가 예, 풀 수가 없죠. 풀 수가 없는 거고, 클러치는 어때요? 동력을 전달할 때 붙였다가 전달하지 않을 때는 뗐다가 붙였다 뗐다 할 수 있는 것이 클러치고, 예, 붙였다 뗐다 할 수 없고 완전히 고정시켜 놓는 것을 커플링이란다 하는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고정 커플링 예, 뭐 두 축을 하나로 결합하여 고정시킨 커플링으로서 원통 커플링이라고도 합니다. 하고 어, 요 종류, 예, 머프 커플링, 예, 반축적 커플링, 마찰 원통 커플링, 예, 클램프 원 분할 원통 커플링, 예, 클램프 커플링이라 하고 분할 원통 커플링이라 한다. 또 셀러 커플링이라 하고 테이프 슬리브 커플링이라고 하는데, 요 종류, 고정 커플링의 종류 이런 것도 물어보는 게 나오죠. 예. 그 다음 어, 플랜지 커플링. 플랜지 커플링은 어, 두 축 끝에 플랜지를 끼워서 어, 끼워 키로 고정하고 리머 볼트로 고정하는 거죠. 리머 볼트. 자, 요런 거 동영상 그 실기에서도 요 플랜지를 분해하면서 플랜지 커플링을 분해하면서 그 리머 볼트를 보여주고 이게 무슨 볼트냐 이렇게 명칭을 쓰라고 그러죠. 예, 그런 거, 예, 플랜지 커플링입니다. 두 축을 정확히 예, 고정하고 확실한 동력 전달이 된다 하는 거죠. 특징도 알아놔야 되겠죠. 예, 축 지름이 이백 밀리미터 이상인 고속 정밀 회전축에 사용하는 것이 플랜지 커플링이다 하는 거고. Flexible 커플링, flexible 유연성이 있는 그런 뜻이죠. 두 축의 중심선이 일치하지 않아도 예, 또 어느 정도 충격과 진동을 완화시켜 줄 때 예, 쓰는 것이 flexible 커플링입니다. 그래서 그 사이에 플랜지, 글리더, 고무 이런 것들이 끼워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느 정도의 각도가 있어도 예, 예, 동력 전달이 가능하다 하는 거죠. 자, 올든 커플링, 두 축이 평행하고 비교적 가까운 경우에 사용하는 거다. 윤활이 어렵고 원심력에 의하여 진동이 발생된다. 그 다음에 유니버설 조인트 또는 훅 조인트라 하죠. 두 축이 만나는 각이 수시로 변하는 경우에, 예, 각이 수시로 변하는 경우에 사용하는 거, 예, 유니버설 조인트죠. 요것도 동영상에 많이 나오죠. 물어보는 거. 그래서 참고를 해주길 바랍니다. 핵심 예제 풀어보면서 어떤 유형들이 나오는가 하는 것을 참고해 주길 바랍니다. 그 다음 그 센터링법, 예, 축 중심을 맞추는 작업이죠. 센터링. 예, 자, 요것도 예, 자주 나오는 편이죠. 자, 센터링 작업. 기계를 운전 중에 가장 양호한 동심 상태를 유지하기 위하여 그다 그 동심 상태 유지되지 않으면은 뭐 진동과 소음이 발생되고 열도 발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수명 연장을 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센터링 작업이다. 자, 어, 현장 정렬, 예, 현장에서 축 정렬을 하는 거죠.
어, hot alignment라고 그러죠. 미리 계산에 의해서 회전 중에 축심의 열 변화를 구해두고 운전 중에 각 축이 바르게 동심이 되도록 예, 고려하여 센터링하는 방법이다. 즉 축 정렬이다 하는 거죠. 사용 공구, 아, 요거 물어보는 문제가 너무 많이 나왔죠. 예. 그래서 뭐 다이얼 게이지가 필요하고 틈새 게이지도 필요하고 테이프 게이지, 스크래퍼, 직선자, 고무해머, 유압재, 기록지, 석필, 라이너, 거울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하죠. 동영상 실기 문제에서도 나옵니다. 그래서 공구 이름 맞히는 거, 그 다음 무슨 작업을 하고 있는 건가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 참고해주고, 센터링이 불량하다, 축 정렬이 불량하면은 어떤 현상이 생기는가? 예, 당연히 진동이 생기고 축의 손상, 예, 절손 우려가 있다, 절손 부러진다는 거죠. 그 다음에 베어링부의 마모가 심하다, 예, 구동의 전달이 원활하지 못하다, 기계 성능이 저하된다 하는 이런 현상들이 발생이 되는 거죠. 그 다음 센터링 측정 시 면간 측정 기준, 아, 요것도 시험에 한 두 번 나온 적이 있습니다. 참고를 해주고요. 예, 여기 보면은 어, 여기서 외우는 것보다는, 공부하는 것보다는 기출문제에 나온 걸 가지고 공부하는 게 좋겠어요. 자, 요 뭐 천팔백 알피엠까지 할 때 요 B 면간, 면간 차는 얼마를 정도 줘야 되나 하는 이런 문제가 나오는 거죠. 이런 거 이상일 때는 값이 얼마다 하는 거, 이런 거 두 배 정도 차이가 나는 거죠. 이런 거 좀 예, 기출 문제를 통해서, 여기서 다 외우는 것보다는, 공부하는 것보다는 기출 문제를 통해서 공부해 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커플링 분해 및 조립 시 허용 오차, 이런 거는 그냥 참고만 하고요. 넘어가면 됩니다. 그 다음 회전기계 정밀 진단 시 진동 방향 분석, 예, 중요하죠. Unbalance, 수평 방향 불량이다. Misalignment, 축 방향, 축 정렬 불량이다 이거죠. 풀림, 수직 방향 불량이다. 우리가 이제 이런 거 어, 산업기사를 준비한다든지 그럴 때는 여기에 관한 진동 측정을 하고 하는 거죠. 어, 그런 것도 나오니까 우리 기능사에서는 작업하는 걸 보고 뭐가 틀렸냐, 방향이 뭐냐 하는 그런 것들, 기본적인 걸 물어보는 것들이 나오는 거죠. 이것도 참고해 주기 바랍니다. 자, 핵심 예제 풀어보시고요. 아, 자, 베어링. 자, 베어링도 우리가 이제 기본적인 이 이론에 해당되는 것도 예, 공부를 좀 해줘야 됩니다. 자, 추, 베어링의 역할, 축을 지지한다, 회전운동, 직선운동으로 동력과 변위를 전달한다. 마찰 형식에 따라서 미끄럼 베어링과 구름 베어링이 있다. 예, 하중 방향에 따라서 thrust 베어링과 radial 베어링으로 구분을 한다. 있죠. 예, 형식에 따라서, 하중 방향에 따라서 부르는 게 다르다 하는 거죠. 자, 미끄럼 베어링에 대한 설명, 특징, 예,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구름 베어링, 예, 특징, 예, 참고를 해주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정비, 베어링 정비, 예, 이거 중요하죠. 베어링 조립 한 별 세 개 정도, 예, 치고, 자, 부착 방법은 베어링의 종류, 하중의 형상, 부하의 대수 등에 따라, 예, 달라진다. 그 다음 열 방향 때문에 축이나 하우징의 팽창, 수축이 일어날 경우 베어링은 무리한 축 방향의 힘을 받아서 발열, 소손, 파손의 원인이 되므로 한쪽을 하우징 내에 좌우로 이동할 수 있는 여유를 둬야 된다 하는 거죠. 여유. 일반적으로 내륜과 축은 어떻게 해야 된다? 단단히 끼워 맞춤을 해줘야 되겠죠. 단단히. 그 다음 외륜과 하우징은 어떻게? 헐거운 끼워 맞춤을 해줘야 된다. 아, 요거 중요하죠. 요거 시험에 잘 나왔습니다. 어, 내륜과 축의 조립 시 축단의 릴리프를 취한다 하는 게 있고요. 그 다음 베어링 장착 방법, 요것도 별 다섯 개? 예, 별 다섯 개 정도 취하죠. 장착 방법 굉장히 중요한 시험이 자주 나옵니다. 자, 열박음에 의한 방법, 베어링 장착 방법에는 열박음에 의한 거, 그냥 프레스나 압입, 음, 프레스 압입이나 해머로 때려 박는 거, 예, 고주파 가열기를 이용하는 거, 해머를 이용하여 압입하는 거, 예, 때려박기 두 번 나왔네요. 어, 수정하시고요. 뭐 프레스로 압입하는 방법과 해머로 때려박는 방법도 있다 하는 거죠. 가장 좋은 방법이 이 고주파 가열기를 많이 쓰죠. 동영상 실기 문제에서 많이 나옵니다. 그죠? 예, 참고하시고요. 자, 열박음에 의한 방법에는 어, 가열 유, 유조에 넣는다. 기름, 음, 데워놓은 기름 속에 넣어가지고 베어링을 팽창시킨다는 거죠. 그래서 거의 백 도 정도로 가열하는 게 좋다. 요거 백 도 알아놓으시고요. 백삼십 도 이상 가열하면 어떻게 된다? 예, 베어링 자체의 경도가 저하된다 하는 거죠. 백삼십 도 이상. 예, 요것도 시험에 잘 나왔죠. 참고하면 되겠습니다. 베어링용 어답터, 이 베어링을 적정한 틈새로 조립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거고, 오일 인젝션 아까 했죠. 예, 이런 것들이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 여기 일반적인 사항에서 어, 빠져 있는데, 어, 우리가 보면은 어, 베어링 하면은 또 이런 거 좀 참고를 해야 되겠죠. 예, 빠져 있지만, 자, 요 구름 베어링의 호칭법, 예, 요런 거 물어보는 게 나오죠. 특히 요래 놓고, 예, 요것이 의미하는 거는 뭐냐? 예, 안지름 번호로서 베어링의 안지름이 팔 밀리미터다 하는 거죠. 그 다음 요런 거 피 육은 뭐냐? 등급이죠. 육 등급 나타내는 거. 이런 것도 나오고요. 롤링 베어링 당연히 안지름 물어보는 거 많이 나오죠. 예. 영영일 때 십 밀리미터, 영일일 때 십이, 영이일 때 십오 밀리미터, 영삼 십칠 밀리미터. 자, 영사부터는 곱하기 오를 해준다 하는 거 다 알고 있죠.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너무나 어, 많이 나왔던 문제들이죠. 예, 그래서 우리 또 이 기계 과목이니까 예, 꼭 이런 거 나옵니다. 한 번씩 나오니까 이런 걸 틀리면은 너무나 아깝죠. 예, 틀리지 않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예, 핵심 예제 한번 풀어보시고요. 개념 잡고. 예. 자, 끼워 맞춤은 여기서도 이제 기계적인 과목 내용인데, 아, 여기서 뭐 보면은 끼워 맞춤의 종류 있죠. 헐거운 끼워 맞춤, 억지 끼워 맞춤, 중간 끼워 맞춤이 있다 하는 거, 이런 것도 좀 참고로 좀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것도 여기 서너 문제 나왔어요. 그 다음에 뭐 위에 공차나 치수 공차, 끼워 맞춤 이런 의미는 알고 있어야 되고, 그 다음 최소 틈새, 최대, 그 다음 최소 잼새, 최대 이런 것들 개념을 좀 알고 있어야 되겠다 하는 거죠. 다음 페이지에 보면은 자, 열박음, 아, 요것도 별 다섯 개 정도 쳐놔야 되겠죠. 별 다섯 개 너무나 중요합니다. 자주 나왔다는 거죠. 자, 재료의 열팽창에는 예, 선팽창 계수라는 게 있다 이거죠. 계수. 예, 일 도 시 온도의 변화에 의해서 어, 재료의 길이가 얼마나 늘어났냐 하는 거죠. 아, 그 길이와의 비율을 선팽창 계수라고 한다. 그러면 변형량 델타를 구하시오 하는 거 너무 많이 잘 나오죠. 네, 지름, 열팽창 계수, 온도 변화량, 네, 이걸 곱해주면 되죠. 네. 그 다음에 가열 끼워 맞춤. 아, 이거 너무, 너무나 너무나 자주 나온 거죠. 네. 가열법에는 가스 버너나 가스 토치로 가열하는 방법, 예, 열박음 노에, 로에 넣어서 가열하는 방법, 수증기로 가열하는 방법, 기름에 의해서 가열하는 방법, 전기로에 의해서 가열하는 방법, 예, 이렇게 종류가 있다 이거죠. 그래서 가열 시 어떻게 해야 된다? 서서히 이백에서 이백오십 도 이하로 가열을 해준다 하는 거죠. 이것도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 온도 이백에서 이백오십 도 가열법 참고해 주시고요. 어, 가열 방법, 아, 요거. 자, 이백오십 도 이상으로 하면 어떻게 된다? 재질 변화가 생기고 변형이 일어나는 거죠. 당연한 거죠. 몇 도 이상? 이백오십 도 이상. 네.
가열 조립 후 냉각할 때는 갑자기 아니죠. 천천히, 예, 서서히 선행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temp stick이나 smoke clay, 이게 뭡니까? 온도를 측정하는 기구죠. 온도계죠. 일종의. 예. 그 다음에 가열 작업 시 필요한 공구는 뭐가 있다? 예, 풀러라든지 수평 presser, chain block, smoke clay, 해머 이런 거 있다. 그죠? 온도계죠. Smoke clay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한다 하는 거죠. 이런 공구도 알아놔야 된다. 자, 여기서 특히 중요한 거 이백오십 도 이상 하면 어떻게 된다? 예, 예. 재질 변화가 일어난다 하는 거죠.